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주변을 보면 다른 사람을 잘 챙기고 다른 사람한테 배, 어, 베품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네.
어, 그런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아, 저 사람 정말 착하다라고 하던가, 어떤 사람들은 뭘 저렇게까지 다 퍼주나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 있, 있는데, 저는 그렇게 남한테 다 퍼주는 사람들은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남에게 다 퍼주는 사람들, 이런 분들 활인공덕 사주라고 해요. 그런 사주를 가지신 분들이 어, 전생에 쌓아놓은 공덕, 공덕이 없어서 현세에 이렇게 이 세상에 탄생을 해서 공덕을 쌓아가는 그런 사주이죠. 모든 사람들한테 인정받기를 원하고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판단하지 않고 본인이 마음대로 퍼주는 그런 성향들을 가지셔서 내가 퍼주고 좋은 소리 듣지 못하고 서로의 마음이 통하지 않고 그 사람이 필요한 거 주었을 때는 고맙다는 소리를 들을 텐데 그 사람이 필요한 거를 본인 딴에는 생각해서 퍼주는 건데 또 그 받는 입장에서는 굳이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치가 않은데 그렇게 받아들인다면은 그 사람은 그냥 남한테 퍼주고 욕먹는 속빈 강정이죠. 그러다 보니 인덕이 없는 거죠. 이런 분들 아무리 활인공덕 사주이고 현세에서 인덕을 쌓으려고 공덕을 쌓으려고 후세에 또 다시 그런 업법을 짓지 않으려고 이렇게 하신다 하지만은 결국은 남에게 내 자신을 뽐내기 좋아하는 그런 사주인 거예요. 외롭고 고독하고 그러다 보니 남들한테 칭찬받고 싶고 남들한테 환영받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하는 건데, 이런 사람들이 큰 나무와 같은 사주이기도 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 정자나무 밑에 와서 쉬었다 가고 그렇게 그늘이 되어주고 버팀목이 되어주려고 본인들은 노력을 하지만은 상대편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진짜 고마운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너무 불필요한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상대편의 그 애환과 갈증을 잘 살펴보신 다음에 주시면 얼마나 감사하시겠어요. 결국은 속빈 강정이죠. 이런 분들 너무 나쁘게만 보지 마시고 너무 자기 자신을 과시하고 뽐내려고만 그런다 생각하지 마시고 나를 이만큼 생각해서 감사하구나 고맙구나 하고 받아주시면은 그분 또한 그 마음을 알아주신다면은 더 퍼주실 것 같아요.
네, 선생님 말씀을 들으면서 놀랬던 게 어, 남에게 다 퍼주고 한다고 해도 인덕을 쌓을 수 있는 사주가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좀 놀랐습니다.
네. 네.
저도 사람들한테 잘 베풀고 그 사람들이 고마울 수 있게 그 사람들의 필요한 것을 잘 찾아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